안녕하세요. 연애유치원 로미언니입니다. 남자인데 반반 결혼에 반대한다는 분이 있었습니다. 어, 남자가 비교적 돈을 더 많이 벌고 힘도 더 세고 책임감도 더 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 여자, 내 새끼는 내가 지켜야지 하는 마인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헬스는 칠 년 차이고 복싱은 삼 년 차입니다. 반대로 여자는 이 세의 임신과 출산을 감당해야 되고 집에서 육아하고 남편을 지원 사격해줄 책임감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집안일, 맛있는 음식, 청소, 그리고 남편에게 자신감을 넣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남자는 선천적으로 구십 퍼센트는 전사로 태어나고요. 여자는 서포터로 태어난다고 생각합니다. 남자는 전방, 여자는 후방. 둘 중 하나라도 포기하는 순간 다 같이 뒤지는 겁니다. 전사도 힐 버프 없으면 죽습니다. 저는 반반 결혼에 굳이 목매고 싶지 않습니다. 돈은 제가 더 열심히 해서 더 많이 벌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여자도 집안일, 육아 반반은 반대입니다. 이거는 여자가 더 많이 해야 돼 라고 생각하는 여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맞는 말씀 같고 또 요즘 시대에는 약간은 맞지 않는 그런 의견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의 어떤 역할, 여자의 역할을 어느 정도 구분해서 서로, 어, 할 거를 확실하게 하자. 그렇게 됐을 경우에 가정이 더 잘 굴러간다. 어, 그럴 수 있죠. 그리고 이분은 그러니까 그런 여자를 만나면 또 행복하게 결혼 생활 할 수 있는 건데 문제는 요즘에 외벌이를 하면서 충분히 이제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돈을 잘 버는 그런 남자분들이 많지는 않고, 어, 그리고 이 외벌이 생활비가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이 정도 벌면 외벌이로 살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기준이랑 여자가 생각했을 때 그 기준이랑 금액이나 어떤 집의 상태나 이런 게 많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이 같은 남녀끼리 만났으면, 어, 이게 말이 될 수 있는데 그런 기준선이 다른 남녀가 만났다 했을 때는 어, 이 남자분이 생각하는 이런 식의 어떤 결혼 생활이 잘 안 굴러갈 수 있다. 음, 그냥 맞벌이를 하면서 같이 벌고 같이 아끼고 육아나 살림 같이 하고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게 어떻게 보면 결과적으로는 더 나을 수도 있는 거고 이 부분이 참 그러니까 복잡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돈을 벌어오는 거는 객관적으로 측정할 수 있는 영역이지만 사실 뭐 육아, 살림, 요리 이런 부분은 객관적으로 측정하기가 어려운 부분이고 연애할 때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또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남자 입장에서는 이런 구조를 생각하고 결혼을 했는데 막상 결혼 생활에서 나는 이제 열심히 해서 일정 금액 이상을 벌어오는데 아내는 막상 살아보니까 육아, 살림 이런 부분에 그렇게까지 열심히 안 하고 소홀한 부분이 있다. 혹은 처음에는 안 그런 것 같더니 점점 나한테 시키고, 어, 주말에는 반드시 뭐 반반, 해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은근히 이제 나한테 압박을 한다, 뭐 요청을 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변해가는 그런 분들이 많았다 보니까 남자분들도 외벌이나 전업주부에 대해서 좀 불만이 생기는 경우가 많이 있었고 더 안 좋은 인식이 생긴 부분도 큰 것 같아요. 남자가 집도 해오고 외벌이를 하는데 여자의 그 역할을 충실히 하지 않는다. 그렇게 되면 정말 난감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확실히 확인을 못한 채 결혼하거나 아니면 이제 여자가 결혼하고 싶어서 작정하고 좀 이제 비포 애프터가 달라진다 했을 때는 이 남자분도 굉장히 후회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이긴 해요. 어쨌든 뭐 본인의 입장에서 더 책임을 지려고 하고 가정에 충실하려는 그런 마인드 자체는 굉장히 좋은 마인드인데 어, 나만 그런 게 아니라 상대방도 그런지 어, 한 번쯤 이제 확인을 확실히 해볼 필요가 있고, 혹시 상대방이 그게 부족한 경우에도 내가 후회하지 않고 어느 정도 감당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을 냉정하게 한번 어, 생각해 볼 필요는 있다. 그냥 과한 책임감이나 어떤 남자다운 게 이런 거다 이런 생각으로 책임진다고 결혼 생활이 무조건 잘 굴러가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 정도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